정수리 핥으면 묭짱이 머리 감아야 되니까 핥는 건 배꼽만 핥을게요.
제발 내가 본 채팅이 가짜이길 바래. 눈 한번 닦은 다음에 봐야겠다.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한테 내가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싶어. 내가 배꼽에 키스하는 게 내 로망이자 버킷리스트인데 내가 여자친구인 너에게 한번 해도 되겠니 하고 정중하게 부탁해서 하란 말이야. 네 여자친구한테! 응, 알았다. 명장 왜 목구멍이 아픈지 알았다, 알았다. 알부티를 삼켜서 그런 거다. 구내염을 지져주는 병원이 없더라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내염을 내 손으로 조져버리겠어 하고 알보칠을 진짜 몇 번을 발랐는지. 근데 내가 물을 마시면서 꿀꺽하고 삼키니까 그게 이제 따갑더라고. 알보칠이 크기가 크면 클수록 효과가 없다. 잘못하면 더 커질 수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커질 대로 한번 커져봐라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하고 엄청나게 지졌지. 명장 구내염에 알보칠을 바르는 거에 쪼는 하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와타시 상여자이기 때문에 빵 하고 조져버렸지. 진짜 오른쪽 혀랑 가운데 혀랑 입술 위에 또 생겨가지고 와타시 방송해야 하니까 방송을 위해서 그냥 빡! 사랑! 맛있겠죠? 나 이렇게 제대로 된 쿠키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었거든. 진짜 맛있었어요.
저는 어제 급체하고 하루 종일 밥도 못 먹었네요. 직장까지 쉴 정도로 최악이었죠.
아니, 체한 사람 앞에서 나 그럼 지금 간장게장을 자랑한 거야? 미안해요.
회나 게장 좋아하는데 알러지가 크앙.
아니, 지금 나 알러지 있는 사람 앞에서 간장게장을 자랑한 거야? 미안해요, 여러분. 체한 사람하고 간장게장 알러지 있는 사람 앞에서 나가 지금 나나나나 그만해. 나도 처음 먹어봐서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죠. 그만해. 여러분들은 잠잘 때 추운 게 나아요? 더운 게 나아요? 잠을 자려고 할 때 땀이 나는 것과 잠을 자려고 할 때 으드드드드드드드 추운 거. 난 더운 게 나은 것 같아. 추우면 너무 슬퍼.
뜨든하면서 시원한 거.
뜨뜻하면서 시원한 건 누구나 바래요. <laughs> 둘 중 하나 고르라는 거지. 그래도 땀나는 거보다 추운 게 나은 것 같다. 왜? 여름에 죽고 가을에 리스폰하는 사람이라서. <laughs>
추운 건 아저씨한텐 너무 힘듭니다. 근데 엄청 더워도 힘든 건 마찬가지죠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가지고 딱 여름 오면 으 겨울 언제 와? 이러고 겨울 오면 으 여름이 좋은데! 이런다고. 추운 건 두껍게 하면 해결되는데 더운 건 아무리 벗어도 한계가 있으니까요. 가죽을 벗겨! <laughs> 뼈까지 벗겨! 그래!
<laughs> 뼈도 벗어! 근육도 벗어! 그리고 겨울에 다시 입어! 이상한 머리한 거 알지만 귀엽고 뭔가 사랑스러운 명님이 배를 보고 싶어요. 제가 배요? 맨살 배요? 취향! 아, 근데 옛날에 정말 단 한순간 명장의 수영복 차림 사진이 방송에서 공개된 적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? 아, 일러스트 말고 현실입니다.
어어어어.
답니다.
어제 사진 없어요, 그거? 명님이 배가 보고 싶어요. 재미지슈. 명장 저 뱃살 있다 대신 뱃살. 나는 병 걸리는 게 너무 싫어. 감기 걸리는 것도 싫어. 그냥 방송 오래 할 수 있기만 하면 좋겠어. 아, 그래서 오늘 운동해야 했는데 오늘 운동 안 했지 뭐예요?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피를 흘리는 중이기 때문에 얼굴이 창백해져서. 내가 뭔가 묘하게 얼굴이 새하얀 거야. 그래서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했더니 그러더라고.
피를 흘리신다고요? 당장 수혈 준비해.
수혈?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이게 그 수혈이 젊은이의 피를 받으면 그렇게 몸에 좋다며. 여기 A형이나 O형 없나? 내가 A형인데 말이야. 어이, 젊은이 없나 젊은이. 10년생의 O형이라고? 아, 여기 그 젊은이의 피를 수혈받으면 몸에 좋다고 하던데. 에, 좀 더러운 피라고? <laughs> 왜? 난데 더러운 피냐 너? 아, 채소를 잘 안 드시는구나. 근데 이해하긴 해. 왜냐면 우리 언니 남자친구도 채소 안 먹어 아예. 그래가지고 라면 먹을 때 김치를 안 먹는다는 거예요. <gasps> 어떻게 라면을 먹는데 김치를 안 먹을 수 있지? 너무 신기해. 고기에 쌈 안 싸먹는 건 이해가 갑니다.
근데 명님 김치 물에 씻어 드시지 않아요?
실비김치 아니면 나도 김치 정당 그냥 먹어. 맛있게 먹어. 나 내가 무슨 혀가 무슨 응애 혀인 줄 알아? 나도 먹을 줄 알아. 나도 신라면 먹어. 이 새끼야.
불닭볶음면 드시나요?
불닭은 한국인들 솔직히 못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묭님 정수리는 매운맛인가요? 순한 맛인가요?
일단 제 정수리는 맛이 없어요. 호의가 없어. 변태야. 치한이야. <laughs>
제가 봤는데 진순급이에요.
네가 뭘 봤는데? 네가 뭘 봤는데? 정수리 꼬순맛? 어휴, 냄새만 나지. 정수리는 원래 냄새가 심한 곳인데 왜 그렇게 정수리 좋아하는 거야? 정수리 맛 종류 중에 뭐 있나요? 혹시 여기 식인종 맛 있나요? 미친 거 아니야. 정수리는 꾹꾹이 해줘야지. 그럼. 어? 꾹꾹이도 좀 별론데? 핥기만 할 거예요 라고 하는 사람 밑에 정수리 쿵쾅쿵쾅 해야죠 하는 분이 있으니까 정수리 쿵쾅쿵쾅가 정상으로 보이는 마법. 그래도 안 돼! <laughs>
정수리 핥으면 묭짱이 머리 감아야 되니까 핥는 건 배꼽만 핥을게요.
제발 내가 본 채팅이 가짜이길 바래. 눈 한번 닦은 다음에 봐야겠다.
늦은 선물.
나른이 <laughs> 방금 방송 접을 뻔했슈. <laughs> 와, 너무 끔찍한 채팅을 보고 야, 이 방송이 현타 올 뻔했슈. 봐봐, 뭐라고 했냐면 정수리 핥으면 명장이 머리를 감아야 되니까 핥는 건 배꼽만 핥을게요 라고 한 놈이 그 새끼 잡아 쳐먹겠습니다. 누군지 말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.
아, 잊지 마세요. 우.
나도 내 입으로 읽고 싶지 않았어. <laughs> 나도 읽기 싫었다. <laughs> 우와. 아, 방송 힘들다. 근데 여러분들, 배꼽은, 누구나 더러워요, 시키야. <laughs> 그리고 사람은 핥으라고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, 시키야. <laughs>
눈물은 괜찮나요?
눈물은 안 되죠! 눈물도 더러워요. 땀은요? 너 조조야? 허벅지는 깨끗하니 핥아도 되나요? 몽짱 허벅지. 사람은 핥는 게 아니라니까! 가서 아이스크림이나 핥아! 볼은 괜찮나요? 뭐 볼은 사람 아니에요? 어이구 정말로 사람은 핥는 게 아니라니까는 이 인간도 말을 못 들어들어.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한테 내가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싶어. 내가 배꼽에 키스하는 게 내 로망이자 버킷리스트인데 내가 여자친구인 너에게 한번 해도 되겠니 하고 정중하게 부탁해서 하란 말이야. 네 여자친구한테! 으아!